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학교 갈 때 또 미팅 갈 때 제가 데일리로 많이 하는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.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들어가 볼게요. 이미 스킨은 다 발라놓은 상태라 로션만 먼저 좀 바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로션은 발랐고 이제 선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선크림 발랐고요. 그 다음으로는 쿠션을 바르는데요. 짠! 이렇게 쿠션까지 마무리해봤고요. 이제 다크서클이랑 약간 티나는 잡티들을 가려줄 거예요. 이제 대망으로 파우더를 발라주면 끝이 나는데요. 전 약간 얼굴에 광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피부 화장은 끝이 났고요. 그 다음은 눈썹을 해볼게요. 다음은 굉장히 중요한 쉐딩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눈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합니다. 이 핑크 색깔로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가 아닌 블러셔를 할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웃었을 때 튀어나온 부분을 바릅니다. 다음은 뷰러를 할 거예요. 뷰러 한 거 안 한 거 차이가 되게 엄청나죠? 뷰러를 하고 마스카라를 그다음 이쪽도 해볼게요. 이젠 아이라이너를 그릴 겁니다. 그 다음은 스킨을 발랐던 이걸로 입술을 한번 닦아주고요. 립밤을 발라줄 거예요. 그리고 앞머리를 슝 하고 내리면 하면은 저의 약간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. 그럼 이제 옷 갈아입고 머리도 약간 마무리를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옷까지 한번 갈아입고 와봤고요. 어, 뭐 이렇게 매일 학교를 다니는 건 아니지만 꾸밀 때, 뭐 기업 미팅이 있을 때 차려입어야 할 때는 이렇게 하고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는 저희 학교 사원증이고요. 이렇게 텀블러 하나씩 들고 이러면서 학교를 다닌답니다. 이 영상이 과연 어떤 꿀팁과 도움을 주었을지 들, 드릴 수 있었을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요. 어, 이런 영상을 찍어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음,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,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알차게 준비해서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 <laughs> 안녕. 뭔가 이상한데.